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페인어 강사 예시입니다. 오늘 함께 볼 문장은 나는 계속 공부하고 싶어 입니다. 필요한 단어부터 확인해 볼게요. 일 번 오늘도 이 단어가 필요해요. 원하다, querer, querer, querer. 이 번 따르다, 쫓다, 계속하다, seguir, seguir, seguir. 마지막 삼 번 공부하다, estudiar, estudiar, estudiar. 자, 그럼 이 단어를 들고 오늘의 문장 만들러 한번 가볼게요. 원하다 라는 뜻을 가지는 querer 동사 오늘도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Querer 동사는 현재 시제일 때 어간의 에가 이에로 바뀌는 불규칙 동사였었죠. 동사 변형이 입에 많이 익으셨나요? 오늘 한 번 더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따라 읽어주세요. Quiero, quieres, quiere, queremos, queréis, quieren. 한 번 더. Quiero, quieres, quiere, queremos, queréis, quieren. Muy bien. 지난 시간에 querer 동사 뒤에다가 동사 원형을 써주게 되면 뭐뭐 하길 원하다, 뭐뭐 하고 싶다 라는 뜻이 된다고 배웠습니다. 오늘도 요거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어휘에서 같이 살펴봤던 seguir 동사 기억나시나요? Seguir 동사 같은 경우는요, 그 뒤에다가 현재 분사를 써주게 되면 계속 뭐뭐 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 잠깐 현재 분사 여러분 기억나세요? 어떻게 만들었었나요? 기본적으로 현재 분사는 ar로 끝나는 동사는 ando로 바꿔주고 er, ir로 끝나는 동사는 iendo로 바꿔줬었어요. 그러면 공부하다 라는 뜻의 estudiar 동사의 현재 분사 형태는 estudiando, estudiando가 되겠죠. 그럼 이거를 아까 봤던 seguir 동사와 같이 써서 계속 공부하다 라고 말할 때는 seguir estudiando, seguir estudiando 라고 하면 계속 공부하다 라는 의미가 돼요. 그러면 오늘의 문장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문장은 나는 계속 공부하고 싶어 였습니다. 바로 만들어 볼까요? Quiero seguir estudiando. Quiero seguir estudiando. Quiero seguir estudiando. Muy bien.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필요한 단어부터 확인해 볼게요. 일 번 일하다 trabajar, trabajar, trabajar. 그러면 여러분, trabajar 동사의 현재 분사형은 뭘까요? Trabajando, trabajando, trabajando. 오늘 문제 풀 때 요거 필요해요. 그 다음 이 번 salir, salir, salir. Salir 동사는요, 나가다, 출발하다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런데 salir 동사와 전치사 con 그리고 사람을 같이 써주게 되면은 그 사람과 사귀다 라는 의미가 돼요. 오늘 응용 문제에서는 이걸 사용할 거예요. 그러면 salir 동사의 현재 분사형은 뭘까요? Saliendo, saliendo, saliendo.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요것들을 활용해서 일 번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알리시아는 바르셀로나에서 계속 일하고 싶어 해 입니다. 바르셀로나에서 계속 일하다, 요거를 먼저 만들어 볼까요? 오늘 같이 봤던 seguir 동사를 활용할 거예요. Seguir trabajando en Barcelona. Seguir trabajando en Barcelona. 일 번 문장의 주어는 알리시아입니다. 그러면 주어에 맞게 querer 동사를 잘 바꿔서 일 번 문제 완성해 볼게요. Alicia quiere seguir trabajando en Barcelona. Alicia quiere seguir trabajando en Barcelona. Alicia quiere seguir trabajando en Barcelona. 이제 이 번 문제로 가볼게요. 이 번 문제는 나는 페드로와 계속 사귀고 싶지 않아 입니다. 그러면 먼저 페드로와 계속 사귀다 요거부터 만들어 볼게요. Seguir saliendo con Pedro. Seguir saliendo con Pedro. Seguir saliendo con Pedro. 이렇게 딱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 번 문제의 주어는 나입니다. 그러면 주어에 맞게 querer 동사 바꿔서 이 번 문제도 완성해 보겠습니다. 계속 사귀고 싶지 않아 부정으로 얘기를 했어요. No quiero seguir saliendo con Pedro. No quiero seguir saliendo con Pedro. No quiero seguir saliendo con Pedro. Muy bien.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querer 동사와 동사 원형을 같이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대표 문장과 응용 문장 한 번 더 복습해 볼게요. 일 번. 나는 계속 공부하고 싶어. Quiero seguir estudiando. Quiero seguir estudiando. 이 번. 알리시아는 바르셀로나에서 계속 일하고 싶어해. Alicia quiere seguir trabajando en Barcelona. Alicia quiere seguir trabajando en Barcelona. 삼 번. 나는 페드로와 계속 사귀고 싶지 않아. No quiero seguir saliendo con Pedro. No quiero seguir saliendo con Pedro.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복습 잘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Hasta luego.